제 안에 성령님의 불꽃이 타오르는 것이 분명히 느껴졌지만 이 열정을 어떻게 어떤 쪽으로 나아가야 할지 알지 몰라 하였어요. 그런 저에게 하나님은 산이 형을 보내주셨어요. 형은 저에게 공동체를 섬기는 즐거움과 어떻게 상처받은 이들에게 다가가는지를 가르쳐 주었어요.
예수원교회 오기 전에는 하나님이 누구신가와 교회를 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어요. 저의 행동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이 지금과는 많이 달랐어요. 그렇게 어둠 속에 갇혔던 제게 하나님은 유빈이, 신이 그리고 예지를 보내주셨어요. 이들이 아니었다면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들을 사용하셔서 저를 건지셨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신앙생활을 따라서 모태신앙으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저의 부모님의 신앙생활이었고 제 신앙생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매 주일마다 교회를 형식적으로 다니는 Sunday Christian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주일에 예수님을 만난다는 설레임은 없었고 친구들과의 만남에 더 집중했어요. 주일날마다 전해진 말씀을 제 마음에 새겨두지 않았기 때문에 제 인생의 변화와 소망이 없었어요. 감사히도 작년 여름 수련회가 끝나고 나서 저에게 작은 변화들이 천천히 시작되었어요. 수련회 두 번째 날 밤 기도 시간 중에 성령님께서 저에게 찾아와 제 마음을 만지셨어요.
저는 마음보다는 제 생각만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격 없는 저를 언제나 믿어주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자격 없는 저에게 은혜를 거저 주셨습니다. 앞으로 주님이 원하는 대로 살도록 제 삶을 드릴 겁니다.
제가 교회를 다녔을 때 계속해서 사람들의 시선을 보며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식을 하며 사람들의 저를 좋게 보고 칭찬을 위해서 그냥 그걸로만으로 교회를 다녔습니다. 저는 착각하며 세례를 받으면 인생이 다 괜찮아지겠지, 이제는 좀 편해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 세상은 제가 세례를 받든지 예수님을 믿든지 저를 위해서 멈춰주지도 않고 제가 꽃길만 걸을 수 있게 잔디를 깔아주지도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를 바라보며 저의 이제 결심은 저에게 무슨 일이 올지라도 살아가면서 주저앉고 싶어도 포기하고 싶을 때도 그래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랑하며 교회를 온 마음을 정성 다해 섬기겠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내가 잘못을 해도 항상 기다려주고 항상 그 자리에서 묵묵히 지켜보고 나의 힘듦과 고통을 이해해 주시는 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며 하나님의 따뜻함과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첫날에 느꼈던 게 너무 많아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게 다 하나님의 인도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싶어서 그냥 성경도 읽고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나의 기도들을 들어주셔서 너무 기뻐서 계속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죽은 자를 섬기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분을 섬김을 확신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6명의 자녀들 주께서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사오니 하나님 이들의 평생을 사용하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의 삶의 인도자가 되시고 이 삶의 승리자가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교회들이 너무나도 위태로운 가운데 있는데 이 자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거룩해 하시고 이 시간을 주님의 빛으로 주께서 비추어 주시옵시사 하나님의 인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신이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영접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를 원하는 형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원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시민된 것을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아멘.
네. 자녀.
좋아요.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